안 보고 싶은데. 아니 그냥 안 맞아요.
어.
그냥 안 맞더라고. 자, 이거 보기 싫은데.
이 마지막 카드.
<laughs> 이거
<laughs> 카드로도 만나고 싶지 않으신가요?
나올 사람이 있나 봐요, 아직.
안 보고 싶은데.
누구 예상하세요? 뒤집기 전에.
뭐 저기 산동네에 있는 애 한 명 있잖아요. 예.
높은 데서 사는 애?
아.
아니 그냥 안 맞아요.
어.
그냥 안 맞더라고. 내가 <laughs> 여기다 좀 놔주면 안 돼? 여기 <laughs> 맨 마지막으로 갑시다. 이렇게. 93마일 몸쪽 볼이야.
근데 저
근데 이렇게 쳐서 홈런을 친다니까. 마지막 경기에는 3타수 무안타로 내가 잡긴 했지. 진짜 그때 하고 허니컷 투수 코치랑 진짜
껴안았어요?
<laughs> 하이파이브 산땅을 박았다고.
<laughs> 그렇죠. 원정 홈 가릴 것 없이 다 잘 쳐요?
응.
네.
콜로라도만 잘 치는 게 아니고?
네.
그런 문제 있다.
응.
나이가 좀 있나요? 선수가?
아니지.
아니.
나랑 비슷하든지 나보다 어릴 거야.
아, 그래요? 아, 그럼 큰일 났네.
근데 올해 끝나고인가 FA걸?
FA? 양키스가 잡을 수도 있겠네. <laughs>
만약에 다시 만나게 된다면 어떨 것 같으세요?
아레나도라고 하면 일단 내가 살짝 이렇게 아씨 얘다 어떡하지? 이게 솔직히 없을 수는 없거든. 그래서 이젠 좀 내가 여태까지 맞았던 거를 잊어버리고 한번 그렇게 해볼 생각이야.
류현진 선수는
아, 너 잘 던질 수 있어. 아레나도가 슬라이더를 제일 못 치거든.
그건 또 만나봐야 압니다. 진짜.